자, 얘들아, 어떤 정수 n에 대해서 이 값이 지금 k래. 내가 어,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이거 뭘 것 같아? 이거 무슨 얘기일까?
정확하게 우칸 낮아라.
어, 이거 함수극한인데 얘들아, 일단 이렇게 기억하세요. X가 무한대로 달릴 때는 어? X가 무한대로 달릴 때는 가우스 x가 나오면 x 마이너스 h로 적어주세요. 이거 기억나죠? X가 무한대로 달릴 때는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가지고 가우스 x 대신에 이렇게 적으면 이 h는 뭐예요? 소수 부분을 빼란 뜻이죠?
네.
이렇게 적으면 이 식을 뭐 대입하면은 h가 결국엔 답에 영향을 주지 않았었죠. 그런 문제 몇 개 풀어봤지? 근데 지금 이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X가 지금 특정 값을 향해 달리고 있죠. 특정 값을 향해 달리면 이렇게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n이 정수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내가 이거를 두 경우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봐야 돼요. 어떻게 풀어봐야 돼? 즉 x가 n의 우극한을 향해 달릴 때와 x가 n의 좌극한을 향해 달릴 때를 나눠서 풀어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첫 번째, 얘들아, x가 n의 우, n의 우극한을 향해 달리면 가우스 x가 얼마야? 얼마야 이거? n이 되겠죠? 맞아? 맞죠? 그리고 두 번째, x가 n의 좌극한을 향해 달리면 n보다 살짝 작은 숫자면 가우스 x가 엔 일이 될 겁니다. 그럼 요걸 전제로 식을 적어주세요. 자, 윗놈을 적어보면 분모에 있는 식이 n이 되고요. 얘가 n제곱에 플러스 얘는 그냥 n을 향해 달리겠죠? 이 값이 k란 얘기지 지금. 됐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뭐, 뭐 되냐? 그냥 n 플러스 일 되는 거 아니야?
네.
밑에 놈은 분모에 엔 마이너스 일이 걸리고요.
N 플러스 일.
여기에는 엔 일의 전체 제곱이 걸리죠? 야, 여기에는 뭐가 걸려야 돼? 여기가 중요해요.
N.
어, 그냥 n이 걸려야 돼요. 왜? n에 지금 n의 좌극한이면 n을 향해 달려오는 놈이죠. 그럼 극한값은 얘는 n을 향해 결국 달려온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식을 적어주면, 자, 요 두 개의 식을 비교하면 되죠. 이거는 이것도 약분 되니? 이 분자가 뭐 돼요? n제곱에 마이너스 n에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이게 분자야? 맞습니까?
그 둘 갖다 놓고
어, 그러면 요 식과 요 식이 값이 같아야 되죠. 어, 그럼 n이 나오겠죠? n이 나오면 k도 나오겠죠? 계산은 해줘?
아니요.
계산합시다. n제곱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은 저거 저거 보면 n제곱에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 지워주면 n이 뭐 나와요? 이 나옵니까? 아? n이 이 나오면 k는 얼마예요? 삼 나오죠? n 플러스 일이 k니까. 보여요? 됐죠? 응.